안녕하세요, Drawang입니다. 오늘 컨텐츠는 오삼공아이로 고속도로를 주행하는 영상입니다. 지나가는 차량들 구경하면서 드라이브하는 영상입니다. 재미와 감동, 정보가 없는 영상입니다. 잠 안 올 때 틀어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미국의 고급 세단 링컨 엠케이제트의 등장입니다. 리어 디자인이 개인적으로 너무 멋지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디자인이 마치 미래의 자동차 같습니다. 미국 대통령 의전용 고급 브랜드 링컨 차량이었습니다. 의 플래그십 모델인 링컨 엠케이제트가 이십일 년에 단종되었습니다. 멋진 후속작으로 다시 돌아오길 기대해 보겠습니다. 연비 좋기로 소문난 기아 니로도 지나가고 있습니다. 실내 공간이 생각외로 굉장히 잘 나와서 인상 깊었던 차량이었습니다. 쌍용을 부활시킨 티볼리도 지나갑니다. 소형 에스유브이의 시장을 열었었죠. 엄청 잘 팔렸지만 쌍용에 대해서는 더 이상 말하지 않겠습니다. 쌍용차가 다시금 부활해서 국내 소비자들의 선택을 넓혀줄 수 있는 회사가 될 수 있길 바라겠습니다. 오른쪽 삼 차선 검은 차량은 엄청나게 빨리 달리네요. 너무 빨라서 무슨 차인지 보지 못했습니다. 멀리 아우디 큐 파이브 뒷모습이 보입니다.
일 점 오 킬로미터 앞 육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아우디 디자인이 심플하고 고급지게 잘 디자인된 것 같습니다.
운전하시오.
아빠들의 로망 포드 익스플로러 이십일 년식 모델도 지나가고 있습니다.
킬로미터 앞에
크기가 정말 거대합니다.
과속 단속
이 차로의 은색 차량이 혹시 뭔지 아시는 분 계실까요?
육백오십 미터 앞 시속 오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남색 티볼리도 지나가고 있습니다.
속도에 주의하십시오. 속도를 줄여주십시오. 속도를 줄여주십시오.
캐스퍼가 출시되기 전까지 현대차의 귀여움을 담당했었던 막내 에스유브이 베뉴가 등장했습니다.
속도를 줄여주십시오. 속도를 줄여주십시오.
뒷모습이 굉장히 귀엽습니다. 현대의 승합차 스타렉스도 보이네요. 신모델은 우주선을 닮았던데 아쉽게도 구모델입니다.
전에 탔던 국산차에 비해 오삼공아이는 고속 안정성과 출력이 좋아서 속도감이 크게 느껴지질 않습니다. 현대자동차 최초의 고급 에스유브이 베라크루즈입니다. 스타크래프트의 배틀크루저가 생각이 나지만 브이식스 삼 점 팔 가솔린 엔진의 넘치는 출력과 단단한 하체 승차감 정숙성에 지렸던 기억이 납니다. 삼 차로의 성공의 상징 그랜저 에이치지가 지나가고 있습니다. 호구도 인기가 많아서 판매량이 높았던 차량이고 아직까지 중고차 시장에서 인기가 많다고 합니다. 이 와중에 제네시스 지칠공이 나타났습니다. 리어 디자인을 너무 잘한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는 페리전 디자인이 훨씬 나은 것 같습니다. 기아 케이세븐이 등장했습니다. 피터 슈라이어 형님이 남긴 작품들입니다. 디자인의 기아라는 깊은 인상을 남기고 지금은 떠났습니다. 아빠들의 캠핑카 그랜드 카니발도 지나가고 있습니다. 포르쉐를 닮은 풀 체인지 전 스포티지도 지나가고 있네요.
잠시 오십 미터 앞 톨게이트입니다. 잠시 후
하이패스 톨게이트가 나타났습니다. 톨게이트를 지날 때는 속도를 줄여주시면 좋겠습니다.
시속 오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귀엽게 생긴 코나도 등장을 했습니다. I like 님블님블로 유명한 광고가 생각나네요.
속도를
순식간에 코나가 사라져버렸습니다.
속도를 줄여주십시오. 속도를 줄여주십시오.
저기 멀리에 재빠른 코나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터널에서 트럭은 위험하니까 만나면 빨리 추월해서 지나가 주는 게 좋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인기가 없지만 미국에서는 엔트리카로 인기가 많은 기아의 소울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한국형 박스카의 시작을 알린 기념비적인 자동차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밝은 곳에서 운전을 하다가 갑자기 터널에 들어오면 왜 이리 어둡게 느껴지는지.
일 킬로미터 앞 남구리 아이씨에서 방면
터널의 끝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터널을 빠져나갈 때는 눈뽕을 조심해야 합니다.
백 미터 앞 남구리 아이씨에서 방면 서울
요즘 날씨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쨍한 하늘과 구름, 드라이브하기에 정말 좋은 날씨인 것 같습니다.
잠시 후 오른쪽 도로입니다. 일 킬로미터 앞 종합운동장 천호대교 평창 방일 아이씨 오른쪽 올림픽대로 입구로 진입하세요.
코너링에서도 쏠림이 거의 느껴지지 않는 비엠더블유 오삼공아이의 성능은 정말 압권입니다.
이어서 백팔십 미터 앞 왼쪽 도로입니다.
앞으로도 종종 드라이브 영상을 올려볼 생각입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백 미터 앞 종합운동장 천호대교 출 전방이 추락주의 구간입니다.